으이, 그래.
예, 안녕하세요.
한번 씹으려봐.
예.
아, 신품이지, 맞다. 어. 네, 신품 어베인. 예, 몇 년식이에요?
예, 이십삼 년식이고요.
어, 새거.
예, 일 대주.
예.
예.
예, 일 대주 해요, 그냥.
예?
일 대주 해요. 네, 안장은 뭐예요, 혹시?
예. 안장 유한영, 아니, 김하준 거 사왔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
네, 걔 듣보고요.
예.
네. 아, 네, 듣보고요.
네.
네, 이거가,
우노.
우노 게임 잘해요?
예, 잘합니다.
아, 네. 이건 뭐예요?
피엘티.
아, 네.
예.
별로네요.
예?
아, 네. 이거 크랭크 혹시 뭔지 알까요?
예.
안장 시스템.
크랭크 옴니움이요.
음, 라이디아예요.
이거는 그, 예, 라이디아고요. 예.
네네. 이건 뭐예요?
이거 오, 오공공 시마노.
네네. 네네.
예.
네, 이거 체인이 뭐예요?
디아이디입니다. 예.
아, 네. 이거 이제 실수로 말할 것 같으면은 그 M이 뒤진 것들이랑 다른 매물. 예.
그쵸.
프론트 무하자?
네.
리어 무하자?
네.
예, 그 다른 매물이랑 다르게 이런 스티커를 제거하면은 크랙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 씨발놈들아. 네.
예.
여기 속도계 뭐예요?
속도계.
얼굴 찍지 말고 저 프론트 바꿨어요. 이쁘죠? 프론트 바꿨어요.
네, 네. 저 버리고 가신 분은 이제 상대 안 합니다.
응, 개새끼.
어.
네, 엑스오엑스에스, G 플러스.
예.
네, 이거 토끼귀는 토끼 딸기인가? 아, 딸기란다, 씨발. 고양이, 고양이.
토끼입니다. 예, 고양이지.
이게 거의 토끼처럼 뭐예요?
<clears throat> 잘못 말했습니다.
네네, 이거 뭐예요? 스파카지예요?
네, 스파카즈, 타캡.
네네.
여기 이제 쿠로미.
아, 크롬이요, 네.
예, 쿠로미.
네네. 이, 이, 이거 뭐예요?
저희 학교, 예, 저희 학교 스티커 반려동물과랑, 예, 식물학과.
네. 네. 네네.
예.
이거, 이거 제가 준 거. 케이씨엔씨.
예, 맞습니다.
리어도 케이씨엔씨예요?
예, 맞아요.
있어요?
예, 반대쪽.
아, 네. 막혀있네요. 제가 쓰던 거랑 다르게. 걔 족구형. 이거 체인, 이거 리어 타이어.
타이어, 잘 모르겠어요.
아, 네. 게이터, 아, 이거, 어, 아, 아, 컨티넨탈 스프린터예요.
면형 쓰던 거랑, 예, 앞에도,
옆에도, 옆에는 챌린지 엘리트예요. 네.
예, 앞에는, 네.
낙차 조심하세요. 이거, 이거 뭐예요?
개득보.
뒷보예요?
아니요, 스파카즈, 스파카즈.
아, 스파카지예요?
예, 스파카즈.
어, 네. 찍어보세요. 저 소개만, 저 이거 하고 여기요.
탑승.
이러면 안 되고.
아, 그거 안 되고요.
어, 소리가 좋은데. 소리가 잘 나가는데.
삼 점 일이. 기어비가. 아, 아, 아! 에이, 에이! 긁지 마. 안 돼, 긁지 마. 아니, 그, 그, 스키, skid patch 낮아가지고 긁으면 한쪽밖에 안 긁힌다고. 긁지 말라고, 씨발놈아. 너 저거 씨발. 하지 말라고.
네, 끄셔야 될 것 같습니다.